엄마 해봐.
뭐 해볼까? 우와. 우와.
엄마 해봐.
엄마 해봐. 루빈아, 엄마 할게.
개미.
개미 있어, 거기 개미 있어? 엄마 앉았어.
엄마.
앉아. 루비도 앉아. 와, 루비도 엄마처럼 앉았네.
엄마.
비. 가자, 비 온대.
안 돼. 안 돼, 안 돼.
아, 안 가고 싶어, 안 가고 싶어.
안 돼, 안 돼.
알았어, 조금 더 놀아.
엄마가.
나가?
엄마가.
밤에 가? <laughs> 밤에 가?
너무, 너무.
도문. 그래, 로이도 놀아라. 그러고 놀아. 빗물이야. 괜찮아. 얘, 얘, 잘 노네. 아까 그, 많이 다니는 길인 것 같아. 아, 우리 로이 물놀이. 아, 지지, 지지. 로이 지지. 지지야. 이거 지지야. 지지야, 만지지 마. 어? 잠방, 잠방 해봐, 루비. 로이, 잠방, 잠방. 아이고, 침 흘리고. 잠방, 잠방. 와, 루빈이랑 하자. <laughs> 우리 루빈이 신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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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다. <laughs> 오이? 와, 저희 누나들 잘 노네. 저쪽 가보자. 어? 우와, 우와, 저 친구 봐. 우와, 대단한데.
대다.
대단해, 대단해. 아, 거기 계단을 그렇게 내려와. 밀어, 루빈. 루빈 여기 중간 잡고.
누가.
어, 중간에 잡고.
이 아야.
아, 꽉 잡아, 루비. 네, 아이 귀여워. 우와, 그네 타네.
열 내려놓으면 막 지역이 놀고.
그치. 이제 올해는 조금 로이도 몸이 조금 자유로워지. 우와, 잘 타네.
재밌어, 재밌어, 그지?
아이고, 재밌단다.
에이, 재밌어.
엄마, 우리 맨날 놀이터 오자. <laughs> 편하다. 어. 아우, 집에 있는 것보다 낫네. <laughs> 아이고, 와, 루빈이도 웃어? 이야, 루이가 이제 즐긴다.
완전 로이 완전 신났다.
<laughs>
로빈아, 로이 처음 타고 완전 신났다.
처음 타봤대, 루이는.
어, 왜? 놀이터야, 놀이터. 엄마 놀이터 가요. 놀이터.
놀이터? 다 걸어오면? 아, 그 엄마, 우리 이사 가는 집, 거기도 한 삼 분 거리에 룰, 룰이 이런 거 생겼어. 아, 귀여워.
로빈 맛있어?
로이야, 이리 와.
어, 로이 어디 갔어?
아, 저기서 놀라고. 로이 여기 있다. 로이 여기 봐. 아, 귀여워. 거기서 놀아. 아, 우리 로이 잘 노네. 어, 형아 잡으러 가라. 형아 잡으러 가자. 형아 잡으러 가라.
아, 여기 저희 지금 가자 소문 다 봤어?
아니, 나중에 갈 때.
하나 지어줄까?
아니, 저 안에서 못 먹잖아.
그래 드셔. 먹을 수 있어?
지어주기만 해.
먹을 수 있어.
그래?
안 먹어도 돼.
밖에서 봤어.
요게 싼데?
얘네들은 너무 작아가지고. 야, 그거 훔쳐가면 어떡해?
안 되지.
짜잔.
고맙습니다.
우와. 우와, 멋있어. 우와. 어, 여기 되게 멋있다, 앞에가.
와봐, 와봐. 얘는 좀 조용한 척하는 거라서 얘는 제가 착한 척하는 거라서.
우와.
폐기 테스트 심사관이에요.
어, 어, 잘생겼네, 저 친구.
그러네. 멋있네. 다 멋있네.
야, 누가 다 거지야. 너만 거지잖아.
그러네. 다 멋있네.
<laughs> 비행기다. 아빠가 비행기 고친대, 로이야. 루빈아.
My baby.
Hello. <laughs>
귀엽다고.
우와.
로이가 가만히 있네.
Hello.
Hello.
Yeah, my wife, my mother-in-law.
<laughs> Hi.
Hey, she's chef.
Ah, you're the one. <laughs> Nice to meet you.
Listen, listen, listen. He eats uh, good every night.
Ah.
I tell him it's, oh man,
Hello.
<laughs>
he's so cute.
Yeah.
Yeah, I got I got a three-year-old at home.
<laughs>
Yeah, go put him on some planes.
<laughs> Thank you.
Yeah.
Bye.
쟤는 지금 비행기 가지러 가는 거야 지금. 쟤는 여기 테이블 친구 있잖아 이렇게.
어.
쟤는 이렇게 가서
야, 너 친구 많다.
여기 다 친구지.
<laughs> 우와, 루빈아 비행기 탄대.
비행기 그게 많다.
비행기. 아빠가 비행기 고친대, 루빈아.
밖에는 그렇게 안 커 보이던데 크네.
사람들이 되게 친절하다.
응. 응, 다 친절해. 다 좋아.
응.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.
네, 청소하는 친구들이에요.
우와.
들어가 봐.
우와.
비행기 이렇게 생겼어.
루빈아, 여기 앉아봐.
멋있다.
<laughs>
무서워? 우리 앉아볼까?
우와, 멋있어. 나 사진 찍었어. <laughs> Thank you.
You know, you're welcome. Y'all be safe going home.
Thank you.
아, 여기 서 있잖아요. 저기 한 다음에 그냥 가까워가지고 다시 밖에 가고 다시 들어오고.
야, 근데 멀리서 봤을 때 나 이렇게 큰 줄 몰랐어, 소관이. 조그매
내가 좀 크다고 했잖아
그러니까
보였는데, 어.
생각보다.
크게 안 보이더만.
저 비행기 보여줄까?
그래.
할머니 힘들다. 할머니 힘들어. 손잡고.
아빠가 아닐까? 아빠는?
손잡아.
할머니 손잡고.
할머니 안 와?
아유.
여기가 엘에이 공구통이거든요.
어디, 어디?
요 앞, 요 앞 공구, 공구통, 박스가 다 공구통이에요.
어, 바닷가 어떤 거.
백포트 저기 하나 있고 저기 검은 건데.
로빈아, 이거 봐.
와, 로빈이가 좋아하는 거다.
우와, 리돌그레다, 로빈이.
아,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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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레쉬도 있네, 후레쉬. 그래서, 우와, 많다.
여기도 있어. 또 보자.
우와.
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. 우와.
우와.
이거 봐, 이거 후레쉬, 후레쉬, 로빈아, 후레쉬.
우와.
우와, 반짝반짝반짝.
너 밝다. 이거, 이거 필요 없어. <laughs>
오, 거기 하면 안 돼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제자리 넣어놓으세요. 꺼야 된대, 이제.
끈대, 끈대, 끈대.
어? 우와, 이거 망치, 망치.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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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와야, 이게.
루빈이가 티비 깼지, 망치로. 뻥 했지.
여기 아빠 옷 있다.
우와, 여기 또 뭐 있나?
야, 니 그 머스탱 친구 제일 잘생겼어. 야, 너 왜 뻥쳤어?
아니, 아니야, 지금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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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어디 갔어, 애들?
너 거울 보고 얘기한 거 아니야? <laughs> 다 잘생겼어.
See you Saturday.
Bye, thank you. 우와, 우리 루빈이 좋은 구경했다. 박수!